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박찬대입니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제2의 김학의 장자연 사건을 막기 위해서라도 공수처 설치는 반드시 필요하다. 권력형 범죄를 예방하고 단죄하기 위해 필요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일명 공수처 설치법은 20대 국회에서 반드시 처리되어야 합니다. 여야는 어제까지 공수처 설치법에 대한 무제한 찬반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표결 처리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공수처 설치 논의는 15대 국회인 1996년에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20년 넘게 많은 정치인은 공수처 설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20대 국회는 검찰개혁 법안과 함께 공수처 설치법에 대해 다양한 의견 청취를 거쳤습니다. 충분한 숙의 과정을 밟았고 국민적 공감대도 형성했습니다. 공수처 설치는 문재인 대통령의 1호 공약이자 검찰개혁의 핵심입니다. 공수처 설치로 정치적 손해를 보는 쪽은 야당이 아닌 정부와 여당입니다. 공수처의 수사 대상은 대통령, 국무총리를 비롯해 국회의원, 고위 공무원과 판검사와 고위 경찰관 등입니다. 과거 검찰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권력기관 사유화에 동참하며 권력의 충견이란 오명을 얻었습니다. 또한 전관예우, 스폰서 검사 논란은 공권력 불신을 초래했습니다. 보통의 국민들은 그래서 유전무죄, 무전유죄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말합니다. 검찰개혁을 위한 공수처 설치에 대해 국민적 공감대는 충분히 형성되었습니다. 우리 국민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제 식구 감싸기와 권력형 범죄에 대해 이루어진 수많은 선택적 수사를 말입니다. 김학의 장자연 사건이 그 대표적입니다. 검찰 내부의 자정 능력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국민들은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 자정 능력이 없다면 외부에서의 개혁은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필요한 것입니다. 한국당은 시대적 과제인 검찰개혁을 더 이상 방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염치가 있다면 공수처 설치와 검찰개혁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브리핑입니다.
1년 내내 국회 난장판을 주도한 한국당은 내일 공수처법 표결만큼은 신사적으로 임하라. 자유한국당은 언제까지 민생개혁법안을 위한 본회의를 난장판으로 만들 것입니까? 한국당 의원들은 선거법 본회의 표결 과정에서 다중의 위력으로 의장석을 점거하고 의장의 단상 진입을 막음으로써 회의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했습니다. 이은재 의원은 의장을 팔꿈치로 가격한 후 성희롱하지 말라며 무고한 죄를 뒤집어 씌우려 했습니다. 이 같은 어설픈 헐리우드 액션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없습니다. 국회법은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본회의에서 다른 사람을 모욕하는 발언을 하거나 폭력 행사와 소란, 의장석 점거 등을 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국당 의원들은 개개인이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이란 사실을 잊고 있는 듯 합니다. 국회 구성원으로서 품위를 생각하지 않고 동물국회를 계속 재현하는 것에 대해 국민의 실망이 매우 큽니다. 패스트트랙 사태도 모자라 본회의 충돌 사태까지 유도해 모든 일을 사법기관의 손에 넘기려는 한국당의 행태는 국민을 대표할 만한 대표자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루빨리 품위를 되찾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선거법에 이어 공수처법을 비롯한 검찰개혁 입법과제를 반드시 완수할 것입니다. 남은 민생 법안들에 대해 입법 절차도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한국당은 내일 또다시 본회의 충돌 사태를 유발하지 말고 절차대로 본회의 표결에 참여하기 바랍니다. 한 해의 마지막까지 국민께 실망감만 안겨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상입니다.